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중장년층의 관계, 그 솔직하고 때로는 좀 가슴 아픈 현실을 담고 있습니다.
네.
흔히 성생활에는 은퇴가 없다, 뭐 이런 말들 하잖아요.
그렇죠.
그 말처럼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살아 숨쉬는 어떤 감정, 또 욕망, 그리고 그것이 만들어내는 복잡한 관계의 지형도, 이걸 오늘 함께 탐색해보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특히 오늘 살펴볼 자료는 이야기를 통해 이 주제를 다루고 있어요. 한 지붕 아래 살면서도 각방을 쓰면서 뭐랄까 옆방 아줌마, 옆방 아저씨처럼 좀 되어버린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옆방 아줌마 아저씨라 흥미로운 표현이네요.
그렇죠. 그 이야기를 통해서 관계의 어떤 다층적인 면모를 좀 깊이 있게 들여다볼 예정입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발견할 수 있는 어떤 숨겨진 의미들, 이런 것들을 함께 파헤쳐보고자 합니다.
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좋습니다.
어쩌면 더 많은 분들이 공감할 수 있는 관계의 변화, 바로 오랜 세월 속에서 서서히 변해가는 부부의 친밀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네, 맞아요. 사연은 육십 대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네.
같은 건물에서 아내는 피아노 학원을 하고 남편은 학원을 운영하면서 매일 얼굴은 보는데 집에 돌아오면 각자의 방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야말로 옆방 아줌마, 옆방 아저씨 같은 사이가 되었다는군요. 허허, 옆방 아줌마 아저씨.
네. 직장에서처럼 서로 원장님, 사범님 이렇게 부르는 게 집에서도 그냥 자연스러워졌다고 해요.
아, 집에서도요?
네. 심지어 부부관계를 원할 때조차 카톡으로 여보, 오늘은 옆방으로 출근하실래요? 이렇게 묻거나.
카톡으로요?
네. 아니면 남편이 베개를 들고 아내 방 문을 두드리는 거. 이게 그들만의 로맨스가 되었다니 자료를 보면서 당신도 좀 웃음과 씁쓸함에 교차했을 것 같아요.
네, 정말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이분들이 각방을 쓰게 된 배경에는 여러 요인이 좀 섞여 있는 것 같습니다. 남편의 아주 심한 코골이. 이게 현실적인 문제의 시작점이었죠.
아, 코골이. 네, 현실적인 문제네요.
근데 단순히 그것 때문만은 아닐 겁니다. 오랜 세월 같이 살면서 대화가 좀 줄어들고 각자의 공간과 혼자만의 시간에 익숙해지면서 생긴 어떤 정서적인 거리감. 이것도 분명히 작용했을 거예요.
음, 정서적 거리감.
딸이 고등학생일 때까지는 한 침대에서 잤다. 이건 어느 시점부터 부부 중심의 소통이나 친밀감 유지를 위한 노력이 좀 줄어들었을 수 있다는 걸 시사하는 거죠.
아, 그렇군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질문은 이거예요. 이 옆방 아줌마, 옆방 아저씨라는 상태가 단순히 그냥 현실적인 타협이나 자연스러운 변화일까?
아니면 더 깊은 소통의 단절이나 관계의 위기를 나타내는 신호일까?
음, 어떤 쪽일까요?
이 지점에 대해서 명확한 답을 내리기보다는 이런 현상이 많은 장기 부부 관계에서 나타날 수 있다는 걸 그냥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아내분에게는 또 다른 고민이 생깁니다. 나이가 들면서 부부관계 자체가 육체적으로 좀 힘들고 솔직히 말해서 불편하게 느껴지기 시작했다는 거죠.
네, 관계 후에 통증을 느끼기도 하고.
네, 그렇죠. 여기서 이 아내분이 정말 누구도 예상하기 힘든 아주 파격적인 선택을 합니다.
어떤 선택이죠?
남편의 생일 선물로요. 하반신 형태의 여성 성기구, 그러니까 리얼돌을 선물한 겁니다.
네, 리얼돌을요. 선물로.
네, 남편을 만족시켜야 한다는 어떤 부담감은 좀 덜면서 동시에 자신의 불편함을 해소하려는 어쩌면 좀 절박함이 섞인 그런 결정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와, 정말 파격적이네요. 남편 반응은 어땠을까요?
흥미롭게도요, 남편의 초기 반응은 긍정적이었습니다.
아, 정말요?
네, 자료에 따르면 선물을 받고 한 달 정도는 그것을 사용하면서 만족하는 듯 보였고 실제로 아내 방문을 두드리는 일이 없었다고 해요.
오, 그럼 아내는 내심 좀 안도했겠네요.
그랬겠죠. 하지만 결국 남편은 다시 베개를 들고 아내의 방문을 두드리기 시작합니다.
아, 결국 다시.
네, 그래서 아내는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남편의 요구를 계속 거부하는 것이 혹시 이혼 사유가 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고민하면서 전문가를 찾게 된 거죠.
그렇군요. 이게 참 성기구를 선물한다는 아이디어 자체에도 놀랍지만 그 이후의 전개가 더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네요.
네, 이 아내의 선택과 남편의 반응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남편의 반응이 좀 엇갈릴 수 있다고 지적하는데 단순히 뭐 좋다 싫다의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 선물은 정말 양면적인 의미를 가질 수 있어요. 자료에서 언급하듯이 남편이 긍정적으로 받아들인다면 뭐 성적 호기심 충족, 아니면 아내의 어떤 유머나 배려로 해석할 수도 있겠죠.
네.
하지만 반대로 나를 그냥 성적 대상으로만 보나 내가 부족한가? 뭐 이런 생각에 자존심이 상하거나 아내로부터 거절당했다는 느낌? 혹은 깊은 정서적 상실감 이런 걸 느낄 가능성도 크다는 거죠.
아, 그렇죠. 그런 감정을 느낄 수 있겠네요.
중요한 건 이 선물이라는 행위 자체가 부부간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다는 점입니다.
음, 해결책은 아니다.
네. 오히려 이 사건은 그 이면에 숨겨져 있던 어떤 소통의 부재, 또 변화하는 서로의 욕구와 감정에 대한 이해 부족, 이런 것들을 수면 위로 드러낸 계기가 되었을 수 있어요.
그렇군요.
성기구 사용 여부 역시 일방적인 선물이 아니라 부부가 함께 좀 솔직하게 논의하고 남편의 성적 자기결정권을 존중하는 방향으로 다루어졌어야 할 문제라고 봅니다.
네, 논의가 먼저 필요했겠네요.
뭐 리얼돌의 위생관리법까지 상세히 언급하면서 현실적인 조언을 덧붙이지만 심지어는 아내가 남편이 그걸 사용하는 모습을 몰래 훔쳐보다가 발각되어서 남편이 화를 냈다는 에피소드까지 나와요.
아, 훔쳐보기까지.
네.
이건 선물 이후에도 여전히 솔직한 소통과 상호 존중이 부족했다는 걸 보여주는 좀 단적인 예라고 할 수 있죠.
그렇군요. 결국 이 파격적인 선물조차도 두 사람 사이의 근본적인 소통 문제를 해결해 주지는 못했네요. 오늘 살펴본 이야기는 표면적으로는 정말 다릅니다.
네, 아주 다르죠.
너무나 익숙해진 부부가 각자의 방식으로 관계의 새로운 균형점을 모색하는 모습. 관계의 어떤 측면을 더 깊이 보고 싶으셨을지 좀 궁금해집니다.
네, 이게 표면적으로는 정말 극과 극처럼 보이지만 이 두 사연은 성생활에는 은퇴가 없다는 그 대주제 아래에서 중요한 공통점을 드러낸다고 생각해요.
공통점이요? 어떤 걸까요?
바로 나이나 관계의 형태에 상관없이 인간은 정서적 그리고 신체적 욕구를 지니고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욕구를 충족하고 또 조율하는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관계의 복잡성과 어려움에 직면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아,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와 그로 인한 어려움.
네. 개인이 어떻게 상처를 마주하고 자기 성찰을 통해서 회복해 나가는가의 중요성을 보여주죠. 감정일기나 이별 편지 같은 도구들은 그 과정을 위한 어떤 수단이고요.
네, 회복의 과정.
오랜 관계 속에서 변화하는 서로의 욕구, 또 신체적, 감정적 상태를 어떻게 솔직하게 소통하고 서로 존중하면서 조율해 나갈 것인가 하는 어쩌면 더 보편적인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소통과 존중.
네. 성기구라는 어떤 극단적인 방법 이전에 열린 대화가 먼저 필요했음을 시사하는 거죠. 이야기 모두 단순히 쾌락 추구를 넘어서 관계 안에서의 기쁨, 슬픔, 어려움 이런 것들을 어떻게 균형 있게 받아들일 것인가, 그리고 도덕적 책임과 개인의 행복 사이에서 어떻게 길을 찾아갈 것인가 하는 깊은 고민을 담고 있습니다.
관계라는 게 딱 고정된 게 아니라 계속해서 변화하고 진화하는 어떤 유기체와 같아서 그 변화에 발맞춰서 끊임없이 서로를 이해하고 소통하려는 노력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네, 정말 그렇죠.
성적인 욕구나 호기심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그것을 어떻게 건강하게 표현하고 파트너와 조율해 나가느냐가 핵심이라는 말씀이시죠.
정확합니다. 조율이 중요하죠.
오늘 저희와 함께 나눈 이 깊이 있는 이야기들이 여러분에게도 여러 가지 좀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
여러분이 자신의 관계를 한번 돌아보고 또 소중한 사람과 조금 더 솔직하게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작은 용기를 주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도 흥미로운 자료를 바탕으로 깊이 있는 탐구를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